게임보다 재밌는 랭킹 리뷰 프리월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기대했던 많은 기대작들이 출시 연기와 미숙한 운영으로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하고 마무리되어 많은 실망감을 주었습니다. 이런 우리들을 위로해줄 이천이십이 년에 출시되는 오픈월드 또는 MMORPG 장르의 국산 대작 게임들이 출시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채널 고정! 바로 시작합니다. 내 손안에 펼쳐지는 판타지 라이프 마비노기 모바일은 플레이하는 대로 이야기가 되는 세계를 목표로 원작의 감성을 살려 개발 중인 모바일 엠엠오알피지입니다. 캠프파이어 같은 원작 특유의 감성을 담았지만 원작을 그대로 재현한 것이 아닌 마비노기 모바일의 평행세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이번 작품에서는 원작에서 하지 못한 이야기는 물론 새로운 인물들과 사건 및 모험을 더해 진정한 판타지 세계를 경험할 수 있도록 개발 중입니다. 또한 마비노기 영웅전에 등장했던 마을이나 구조물이 추가되었고 각기 다른 외모와 성격을 지닌 엔피씨가 등장해 단순한 모바일로 이식한 게 아니라 원작의 장점과 모바일의 색깔을 더해 새로운 판타지 세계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 작품이네요. 쓰리, 투, 원. 세나 하자 세나 신나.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은 원작 아이피를 기반으로 하이엔드 카툰풍 그래픽과 자유로운 무기 조합을 특징으로 한 모바일 엠엠오알피지입니다. 세븐나이츠가 사라진 이후 설립된 기사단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며 다양한 무기를 활용한 hack and slash 장르의 엠엠오알피지를 결합했고 스킬 대부분을 광역 공격이나 짧은 쿨타임의 스킬들로 이루어져 있어 빠르고 화려한 전투 액션을 특징으로 하고 있네요. 또한 협력전에서는 무기 선택에 따라 역할을 실시간으로 바꿀 수 있고 일정 시간 영웅 변신으로 강력한 적들을 처치할 수 있어 핵심 과금 요소가 될 것으로 예상되며 전설적인 세븐나이츠와 대결하는 영웅 보스, 영웅의 힘을 깨워 강력한 보스를 물리치는 거대 보스와 계승자가 소유할 수 있는 전용 하늘섬을 성장시켜 다양한 기능과 능력치를 개방할 수 있는 넥서스와 같은 콘텐츠가 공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항로를 발견하고 공유하며 유저들과 함께 성장하고 경쟁하는 다채로운 경험을 느낄 수 있어 원작을 재미있게 했던 팬들은 물론 완성도 높은 스토리 게임을 찾고 있었던 분들에게 기대되는 게임이네요. 전세계가 극찬한 국산 알피지 붉은 사막은 펄어비스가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오픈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엠엠오알피지에서 벗어나 싱글 플레이와 온라인이 결합된 형태로 광대한 파이엘 대륙의 영웅들이 생존을 위해 싸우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콘솔 게이머들을 겨냥해 게임 엔진 또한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엔진을 개조한 것이 아닌 새롭게 만들어진 차세대 엔진을 사용하고 있으며 피씨와 모바일 또한 염두에 두고 개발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주인공을 둘러싼 스토리와 시간이 왜곡된 시간 던전, 현실적인 전투의 느낌을 위해 무기를 놓치고 다시 줍는 전투 방식과 프로레슬링과 태권도에서 사용하는 액션 기반의 전투를 즐길 수 있으며 말을 타고 여행하며 마을을 돌아다니고 엔피씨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이야기 중심의 게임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엇보다 글로벌 시장에서 수준 높은 그래픽과 강렬하고 속도감 있는 액션으로 주목을 받고 있어 붉은 사막이 이천이십이 년 최고 기대작이 될 것이라 기대하는 목소리가 많아지고 있네요. 고전 명작의 귀환, 대항해시대 오리진은 대항해 시대를 배경으로 바다를 누비며 교역을 하고 모험을 떠나는 역사 시뮬레이션 게임 대항해 시대 투의 아이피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오픈월드 엠엠오알피지입니다. 시리즈 최고 명작으로 평가받는 이 편을 기반으로 자유도 높은 오픈 월드를 구현하였고 대항해 시대 삼십 주년 기념으로 출시되는 만큼 팬들은 물론이고 유저들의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데요. 원작 오리지널 캐릭터뿐만 아니라 이번 작품에서는 역사적인 인물이 추가되었고 한국에서는 제주도 거상 김만덕이 등장할 예정입니다. 무엇보다 십육 세기의 복장 및 건축과 항구 및 함선 등을 고퀄리티 쓰리디 그래픽으로 구현하였고 이백 개 이상의 항구를 탐험하고 엔피씨와 상호작용 및 사천여 종의 발견물과 천여 종의 장비 등 고증에 충실한 아이템을 수집하는 재미가 있겠네요. 특히 원작 팬들을 위한 그 시절 감성을 살린 백여 곡 이상의 비지엠을 구현하였고 이 차 씨비티에서는 콘텐츠의 완성도와 확률형 비즈니스 모델을 제거해 연내 출시일을 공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서머너즈워 최초의 MMORPG 서머너즈워 크로니클은 서머너즈 워의 핵심인 소환수를 한 팀으로 전투를 펼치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사막, 빙하지대 등 여러 컨셉의 대륙을 배경으로 필드 사냥과 대규모 레이드, 협동 플레이를 즐길 수 있는데요. 무엇보다 아름다운 색채와 애니메이션풍 그래픽으로 유저들의 기대감을 모으고 있으며 글로벌 버전에서는 게임 아이템과 캐릭터, 재화의 엔에프티를 적용해 play to earn 구조를 갖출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소프트 런칭 이후 이 분기에는 글로벌 지역에 순차적으로 출시 예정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리니지 프로젝트 티엘은 리니지 이터널을 기반으로 새롭게 개발 중인 멀티플랫폼 엠엠오알피지입니다. 이번 작품에서는 클래스 기반의 전투와 높은 자유도 및 혈맹 중심의 세력전과 같은 리니지 시리즈 핵심 동력인 게임성과 컨텐츠는 계승하지만 원작에 사용했던 엔진이 아닌 언리얼 엔진 포로 교체하고 씨비티로 얻은 피드백을 바탕으로 새롭게 만든 게임이라고 밝혔는데요. 압도적인 그래픽과 정교한 물리법칙이 적용된 전투는 물론 리니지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밤낮의 구분, 기상변화 등이 게임 내에 구현되지만 단순한 시각적 효과에 그치지 않고 환경의 변화가 주변 엔피씨나 사물 등의 영향을 받아 조금 더 생동감 있는 오픈 월드를 느낄 수 있도록 구현할 예정입니다. 엔씨소프트 관계자는 내부 테스트에서 공성전과 집단전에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 올해 하반기 출시를 목표로 개발 중이라고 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스토리 중심의 MMORPG 라이즈는 묵직하면서도 사실적인 인게임 장면이 인상적인 엠엠오알피지입니다. 리얼리티를 추구하기 위해 유럽 중세 무기술을 연마한 무술가 및 전문가들과의 협업을 통해 완성도 높은 무기 공방과 긴장감 넘치는 액션을 특징으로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사냥터 중심의 게임이 아닌 기존 엠엠오알피지와는 다른 이야기 중심의 플레이와 이를 통해 성장하는 경험을 목표로 개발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알피지를 기본으로 하면서도 오 인 파티 연계 시스템을 통한 캐릭터 수집 요소와 자신이 직접 편성한 부대로 대규모 전투를 가능케 하는 부대 전략 요소를 더했고, 최적화된 경험을 위해 피씨와 콘솔로 선행 제작한 후 개발된 리소스를 모바일에 맞게 출시할 예정이며 이를 통해 플랫폼 격차를 줄일 것으로 예상되네요. 현재 외부 전문 테스터를 대상으로 게임의 안정성과 게임성, 밸런스 등 게임 전반에 걸쳐 테스트를 진행 중으로 상용화를 위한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어 올해에는 출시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절망적인 세상에서 희망을 꿈꾸는 인간들의 이야기 매드월드는 손으로 그린 듯한 기괴하고 개성있는 캐릭터들과 종말 이후 악마가 다스리는 세상을 오픈 월드로 구현한 엠엠오알피지입니다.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기술 기반으로 브라우저만 열 수 있다면 대부분의 플랫폼에서 클라이언트 설치 없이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을 특징으로 하고 있는데요. 악마들과 인간의 갈등을 배경으로 기괴한 형상의 각종 보스 몬스터들과 어두운 색채로 표현된 캐릭터 및 맵 디자인으로 매드월드만의 뚜렷한 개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동 공격이 가능하고 무기를 바꾸면 실시간으로 클래스를 변경할 수 있어 다양한 전투 상황에 맞는 나만의 스타일을 만들어 나가는 재미가 있겠네요. 그리고 스킬 사용 및 잠재력에 따라 성장할 수 있도록 설계하여 자유로운 육성이 가능한 캐릭터 육성 시스템과 솔로 플레이보다는 멀티플레이에 중점을 두어 파티를 맺어 보스를 사냥하고 부족에 가입해 다른 부족과 전쟁을 벌이는 대전 콘텐츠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검, 활, 지팡이로 분류된 무기마다 스킬이 존재하며 무기당 오십 개로 총 백오십 개 이상의 스킬을 구현하였고, 알파 테스트를 통해 새로운 시나리오와 업적 시스템 및 암시장과 같은 새로운 콘텐츠를 확인할 수 있네요. 이천이십이 년 출시를 목표로 개발 중이라고 하니 기대해도 좋을 것 같네요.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 출시 기대작 오픈월드 MMORPG 게임들을 살펴봤는데요. 많은 국내 게임사들이 한계를 넘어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다는 점에서 기대가 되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